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영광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1월 25일 날 하나님 주신 계시를 전하라 하시기에 동영상을 찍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이 시간 제 안에 전놓고 주님만 계시오니 하나님 말씀만 선포되게 하실 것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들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드보라 김 선교사입니다. 1월 25일 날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셨고요. 제가 동영상을 찍어서 전화를 하시기에 이 시간 촬영을 또 하고 있습니다. 1월 25일 날 성령께서 제게 계시를 주셨어요. 이제 계시 가운데 어느 날 갑자기 의료인들이죠, 간호사들이 666 주사, 666표가 들어가 있는 주사를 놓기 위해서 불시에 집에 찾아와서 주사를 도망갈 수가 없게끔 연락도 안 하고 갑자기 찾아와서 갑자기 주사를 놓는 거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불시에 찾아왔고 또 도망갈 수 없게 그렇게 딱 만들고 주사를 놓는 걸 보면서 그것을 제가 이렇게 지켜봤어요. 계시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주사를 맞는 분들 중에 한때 제가 그렇게 중보하고 섬겼던 제가 아는 목사님 부부도 계셨고요. 그분들은 제가 이제 받은 계시들을 귀신한테 받았다고 그렇게 막 그분들 중에는 그랬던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사실 그분들이 너무 불쌍해서 안타까움으로 중보기도를 했었는데 그 두 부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 슬픕니다. 사람들이 도망칠 수가 없었어요. 예, 갑자기 그런 일이 갑작스럽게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쳤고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요. 고린도후서 9장도 있었고 또 19장 말씀도 있었는데 특별히 고린도전서 9장하고 요한계시록 19장 말씀 주셨어요. 계시 가운데 계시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확증해 주셨고 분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셨다는 걸 확증해 주셨고 제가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나는 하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르는 노랫소리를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자. 그분의 심판은 참되고 공평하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음란으로 더럽힌 음녀를 심판하셨다. 하나님의 종들을 죽인 대가를 치르게 하신 것이다. 그들은 계속 찬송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녀를 태우는 연기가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24명의 장로와 네 생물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보좌에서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높은 자든지 낮은 자든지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모든 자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나는 또 수많은 사람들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는 폭포 소리 같기도 하고 천둥 소리 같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우리 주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어린 양의 결혼식이 가까웠다. 신부는 몸단장을 끝내고 빛나고 깨끗한 흰 모시옷을 입었으니 그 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위를 뜻한다. 천사는 내게 계속 말하였습니다. 어린 양의 결혼잔치에 초대받은 자는 복이 있다고 기록하여라. 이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이다. 네, 지나가겠습니다. 예. 14절. 희고 깨끗한 옷을 입은 하늘의 군대가 흰 말을 타고 그분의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입에 모든 나라를 쳐부술 날카로운 칼을 물고 계셨으며 왕의 호를 갖고 온 세상을 지배하시게 될 것입니다. 또한 두 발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입니다. 그분의 옷과 다리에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는 칭호가 쓰여 있었습니다. 나는 또 태양빛 노 속에 한 천사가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천사는 큰 소리로 하늘을 나는 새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잔치에 다 오너라. 와서 왕들과 장군들과 위대한 용사들과 그 말들과 말탄 자들과 자유인이나 노예나 높은 자나 낮은 자의 살을 먹어라. 그때 나는 짐승과 세상 왕들이 모여 말을 타신 분과 그 군대를 대항해 전쟁을 시작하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짐승은 거짓 예언자와 함께 붙잡혔습니다. 이 거짓 예언자는 짐승을 위해 기적을 행하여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절하던 자들을 미혹하던 자였습니다. 그들은 산채로 유황이 타는 불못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따르던 군대는 말을 타신 분의 입에서 나오는 날카로운 칼에 찔려 죽어 그 새들의 먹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새들은 그 시체들을 배불리 뜯어먹었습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하나님의 심판이 참되고 공평하다. 예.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제 순식간에 시작이 됩니다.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정말 복이 있지요. 예. 저는 참으로 가슴이 아팠어요. 이 말씀을 주시고 계시를 주실 때 저를 미워하고 핍박했던 그 목사님 부부 두 분을 보여주셨고, 그분은 우리 한국교회에서 굉장히 지금 유명하신 분들로 사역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많은 돈 있고 권력 있고 또 유명 연예인들, 네, 아무튼 그렇게 사역을 하시는데 너무 안타깝고 슬픕니다. 가슴이 아파요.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어린 양의 신부들로 의로운 행실로 우리를 단장하고 거룩한 예복으로 갈아입어야 할 때입니다. 제가 주님 오심을 전하면서 정말 많은 고난 속에서 시련 속에서 하나님이 저를 연단하시고 정금과 같이 하얗고 깨끗한 세마포를 갈아입혀 주시기 위해서 깨끗하게 만드시는 시간들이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도 불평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면 하나님 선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에 감사하고 저는 제가 너무나 이제 속이 타다 못해 완전히 타서 없어질 숯검댕이가 될 정도로 너무나 힘든 고난을 많이 겪었는데 그거를 또 어떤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 예언자 자매한테 또 보여주셔서 메일이 왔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겪은 고난이, 고통이, 겪고 있는 고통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것 같다고, 숯검댕이가 돼서 <laughs> 완전히 숯덩어리처럼 그렇게 새까맣게 타 있는 걸 보셨다고 해요. 저에 대해서. 그래서 그 자매님을 통해서 또 자매님이 보여주신 거는 저를 위해서 또 중보 기도하라고 보여주신 거죠. 참 위로가 되더라고요. 어쨌든지 간에 지금은 이제 주님께서 회복의 때예요. 제가 극심한 그 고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몸에 병이 났어요. 그래서 <laughs> 조직 검사를 2번이나 하고 또 중기 말기까지는 아니지만 병을 딱 진단을 받고 나서 마음이 너무 이렇게 처음에는 몸도 힘들고 마음도 조금 힘든 시간이 잠깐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이제 질병을 왜 주셨지? 아, 그러면서 깨달았어요. 비록 제가 트라우마를 겪으면 우리 뇌가 손상되고 몸에 꼭 병이 찾아오거든요. 너무나 극심한 상처를 최근에 많이 받았는데 이로 인해 내가 몸이 잠시 아프지만 잠깐 지나가는 감기와 같다는 암이라고 하면 크게 생각하는데 지나가는 감기와 같다 이런 얘기를 또 어느 분 통해서도 또 듣게 하셨고, 저는 걱정이나 근심이 되진 않았어요. 단지 몸에 힘이 없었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해야 될 일들을 못하는 것 같아서 그게 좀 힘든 시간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어머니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그리고 저한테도 계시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급속히 치료해 주실 거라고, 아주 빠르게 치료해 주실 거라고 하셨어요. 뭐 저는 심장마비로 죽었었고 또 극심한 또 상처와 배신으로 트라우마를 겪으면서 또 이제 심장병이 도졌었고 또 죽기 직전에 살려주셨고 제가 종양이 또 있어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빠르게 치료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병원에서 수술을 하거나 아예 뭐 약물 치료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고, 예, 하나님께 저를 직접 치료해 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 몸이 급속히 지금 좋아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점점점. 그래서 이미 나은 줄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히 이제 이번 구정 연휴가 지나면 이제 이사 준비를 해야 돼요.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으로 이사 가게 해주시 기적을 내실 거라 믿습니다. 사실은 이제 돈도 거의 떨어져 가고 월세도 너무 이제 너무나 부담스럽고 그러긴 하지만 하나님이 꼭 이렇게 막판에 이렇게 기적을 항상 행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기적이 오겠구나. 기대가 되고 설레고 참 그렇네요. 아직까지는 정말 이제 전에 있던 집의 그 보증금을 이제 생활비로 쓰면서 이제 보증금도 거의 떨어져 가고, 그래서 이제 보증금도 필요하고 돈이 필요하지만 생활의 염려를 하거나 그리고 걱정 근심을 모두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겼어요. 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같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모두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하나님은 저에게 그동안 예수님 믿지 않는 범죄 조직 또 폭도들 여러 그런 사람들로 위협과 여러 가지 위험 속에 있게 하셨지만 그분들을 너무 사랑하시기에 예, 저를 보냈어야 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예, 제가 그분들을 마음으로 품고 축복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 불쌍한 영혼들이 그동안 그렇게 살아온 것은 그걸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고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었고 하나님께서 저의 누군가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그들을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를 그 영적 전쟁이 치열한 곳에 보내셔서 그 영혼들을 축복하고 기도하기 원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얼마나 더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간이 다 됨을 느껴요. 하나님은 그 어느 때보다 올해 새해 <laughs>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 올해 새해 송구 영신대 예배 때 하나님이 <laughs> 깨끗해야 된다고. 예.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사람들 앞에서 깨끗하게, 깨끗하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그렇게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중에 정말 깨끗하게 된 흰 옷을 입은 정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실 분들, 이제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가 끝나고 고통이 끝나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너무 기쁘게 곧 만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예. 여러분, 저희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듯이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또 기도로 도우시고 저를 또 물질로 협력해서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큰 상급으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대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축복하며 또 기도하고, 저는 이미 다 나은지 믿어요. 그래서 병이 또 완치돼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또 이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에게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도 능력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실 것이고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하나님 약속해 주신 대로 이사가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사명을 또 그 마지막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또 물질로 도울 수 있는 분들은 도와주시고요. 예, 여러분 중에 돈 많고 부자인데, 예, 제 동영상만 딱 보면서 그러신 분들은 회개하시고 부자는 천국에 못 가요. 예, 하나님이 저한테 생생하게 말씀을 통해 계시를 통해 저한테 가르쳐 주신 부분이에요. 예, 그 부자니 자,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고 그 돈에 대한 욕심은요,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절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이 누군가 저의 이런 어려운 상황을 들으셨다면, 아신다면, 그 마음이 움직인다면 여러분은 삭개오처럼, 그리고 세리처럼, 구원받은 세리처럼 여러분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모든 감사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시간이 정말 가까운 것을 느낍니다. 주님, 이 땅에서의 삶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많았지만 그것이 다 하나님의 축복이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불쌍한 영혼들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마음의 병, 상처로 인해 트라우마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 치유해 주시고 물질의 어려움이 있는 형제 자매들을 도우시고 보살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물질의 풍성함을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모든 여러 어려운 문제 가운데 고통받는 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도와주셔서 문제 해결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흰 세마포를 입기에 합당한 거룩하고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신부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제 동영상을 보고 듣는 분 중에 하나님 택한 분들 하나님 구원해 주실 걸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이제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마라나타.